곁에 있어줘.
안녕하세요. 우리 이응이응님 리액션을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잘 지내셨어요? 이게 뭐야?
해야겠다. 좀 천천히 먹어.
내가 알아서 먹으니까 마누라처럼 잔소리하지 마.
어.
아, 솔직히 난 내 취향이 아니야.
물론 나도 지금 당장은 네가 남편감으론 형편없다 생각하지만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장 관리하는 거야.
합성일 것 같아. 뭔지 알 것 같아.
나 좋아하는구나.
좋아서가 아니야!
쑥스러워하지 않아도 돼.
뭔지 알 것 같아.
그럼 이 다음에 신혼여행은 몽골로 갈까?
이상해.
뭐? 유럽이 좋은데.
씨발, 적당히를 알아.
야! 야! 내가 언제! 야, 나를 저기다!
더 갖다 줄까?
어, 고마워, 여보.
날 우리 엄마로 만들어!
당신이 최.
어쩜 그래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마이쭈빌라님, 오늘도 오셨네요.